의정부교구는 5월 21일 경기도 연천군 서연농장에서 이기현 베드로 교구장 집전으로 올해의 풍년기원미사를 봉헌했습니다.
만물을 선하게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복을 주신 얘기를 들었죠.
이날 미사는 아름다운 대자연을 통해 창조의 풍요로움을 주시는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땀 흘려 생명농업을 수행하는 농민들을 축복하고 풍년을 기원하기 위해 봉헌됐습니다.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미사 강론에서 이기현 베드로 주교는 농업은 우리 국민들에게 꼭 필요하지만 농사는 들이는 노동력에 비해 경제성이 떨어지는 데다 산업화 과정에서의 지원 부족 등으로 현재 크게 위축된 실정을 지적했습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하소서. 들어오니까 참 줄어들었죠. 그만큼 이제 농사를 지어서는 참 힘들다. 고생만 하지 참 그 자식들 이제 공부시키고 이렇게 하기가 힘들다. 그렇지만 우리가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우리 모든 국민들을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농민들이 없으면. 근데 왜 농사를 안 지으려고 할까? 여러 가지 고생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다른 산업들, 첨단 산업이나 뭐 여러 가지 많은 산업들보다도 우리 정부에서도 그렇고 그렇게 막 보호해 주지를 이제 많이 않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성경에서 농사에 빗대어 많은 비유를 말씀하셨듯이 우리 신앙과 농사는 비슷한 점이 많다고 강조하면서 신앙생활과 우리 삶 속에서도 묵묵히 부지런하게 일하는 농부의 자세를 본받아 기도하고 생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큰 그 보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농사를 통해서 비유를 말씀 많이 하신 것이죠. 농사를 잘 지어야지 그냥 돌에다 떨어뜨리고 가시덤불에 부러뜨리고 길가에 떨어뜨리면 아무 소용이 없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도 정말 우리가 잘 간직하고 잘 물 주고 가꾸고 해야지 우리는 그 정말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 또 우리의 신앙이라는 우리의 굉장히 큰 여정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농부처럼 부지런한 사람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부지런 신앙 안에서도 우리의 농사 안에서도 이렇게 부지런하게 농사를 잘 지어서 또 우리가 세상에 맞춰질 때 또 아니면 금년 또 성탄을 맞이하면서 금년 한 해 정말 보람있게 잘 살았습니다 하는 이러한 한 해의 농사 또 우리 인생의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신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도록 합시다.
아울러 농민들을 비롯해 농업에 종사하는 모든 이들이 보람있게 일을 하고 풍년을 이룰 수 있도록 다 함께 기도하자고 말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농민들을 기억하면서 농사를 짓는 분, 또 우리 농업에 해당되는 다 이제 모든 분들을 기억하면서 그분들의 정말 보람있게 일할 수 있도록, 그리고 풍년을 거둘 수 있도록 우리 미사 중에 기억하도록 합시다.
한편 미사에 이어진 행사에서 참석자들은 사과 솎기와 고구마 심기 등을 통해 농부의 수고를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황금알 찾기 등의 놀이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